유림 세 권에서 퇴계의 성리학의 완성을 다룬 후 작가는 다시 꺼져가는 유가의 불씨를 되살리고 발전시켜 훗날 공맹사상이라 불리게 된 맹자의 인생과 활동을 살펴본다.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 공자가 칠십삼 세의 나이로 사망한 후 유교는 쇠락의 길로 접어들고 있었다. 공자 사거 후 칠십여 명의 제자들은 천하로 흩어져 각국의 제후들을 방문하여 제후의 스승이 되거나 재상이 되기도 하였다. 그리고 춘추시대가 끝나고 전국시대가 도래하면서 수많은 학파들이 생겨나고 진시황이 출현하면서 그 유명한 분서갱유 사건이 일어나고 유학자는 세력을 잃어가고 있었다. 공자 사망 후 백여 년이 흐른 후 태어난 맹자가 없었더라면 공자의 유가사상은 맥이 끊겨졌을지도 모른다. 공자가 죽은 지 백칠 년 후인 기원전 삼백칠십이 년에 맹자가 태어났다. 공자가 살던 시기는 춘추시대였고 맹자가 살던 시기는 전국시대로 이는 진나라가 한, 위, 조나라들이 삼분해서 독립한 기원전 사백삼 년을 경계로 나뉜다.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는 백사십여 개의 제후국들이 존재했으며 주 왕실에 대한 봉건적인 예우가 존재하던 시기였으나 맹자가 살던 전국시대는 전국칠웅이라 불리던 일곱 개의 강대국이 형성되어 천하통일을 꿈꾸는 폭풍전야의 시대였다. 전국시대의 국가들은 부국강병을 위해 인재등용에 힘썼으며 철제 농기구와 우경으로 급속한 농업의 발전을 가져온 시기였다. 또한 화폐 사용으로 경제의 발전도 급속히 이루어졌다. 이런 급속한 변화는 사회의 여러 가치관을 발생시켰고 이 시기에 새로운 학파들이 탄생하여 이른바 제자백가가 등장하게 된다. 다른 학파와의 논쟁을 자주 벌인 맹자는 스스로 어쩔 수 없이 논쟁을 하는 것이라며 변명을 하지만 당시 마구잡이로 생겨나는 이론들을 없애지 않으면 공자의 업적이 묻힐 것을 걱정하던 맹자는 다른 학파를 논쟁으로 꺾으며 유가를 한층 더 발전시켰다. 당시 대표적인 유파는 유가, 도가, 북가, 법가, 음양가, 명가, 종횡가, 농가, 병가, 소설가, 잡가 등의 열대 학파들이었다. 농가는 맹자와 동시대 인물인 허행이 창설한 학파로 모든 사람은 농사를 지어 자급자족해야 한다는 학설을 주장했다. 그러나 인간이 사용하는 모든 물건을 자급자족할 수 없는 노릇이라 그 공염불 같은 이론을 맹자는 비판했다. 그러나 맹자가 가장 우려했던 학파는 양주와 묵적의 학파였다. 당대 유행하던 양주와 묵적의 사상을 격파하기 위해 맹자는 투쟁가로서 유가를 지켜내는 역할을 맡았다. 맹자는 평생을 통해 당대 제자백가들과의 혈투를 벌여 모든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다.
그는 비유를 잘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반론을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하나 둘씩 모든 학파를 이론적으로 무너뜨린다. 맹자는 학문적 스승인 공자와 비슷한 삶을 살았는데 자신의 학문을 정치에 반영할 수 있게 자신을 등용해줄 군주를 찾아 여러 나라를 헤매던 주유일국도 동일한 과정이었다. 공자는 능용을 위한 주유일국이었으나 맹자의 주유일국은 능용을 위한 여행이면서 다른 학파의 대결로 유가를 지켜내기 위한 이중의 목적이었다. 맹자와 설전을 벌인 상대는 제자백가뿐만이 아니라 당대의 세객들도 있었다. 세객과의 설전 중 가장 유명한 인물은 제나라 왕의 세가였던 순우곤이었다. 뛰어난 언변술과 재치로 제나라 왕의 신임을 얻은 그는 전문적으로 학문을 수학하지 못했으므로 그는 제나라에 들어온 맹자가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인물로 여기고 맹자를 꺾기 위해 설전을 벌이지만 맹자에게 모두 패하고 만다. 제나라 선왕이 오에서 육 년간 시간을 끌면서 자신의 왕도 정치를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본 맹자는 제나라를 떠난다. 맹자의 나이 예순 살인 기원전 삼백십이 년 그는 제나라를 떠나 삼백십일 년에 고향인 주나라로 돌아온다. 이때부터 그는 정치를 버리고 학문에 매진하여 맹자 일곱 편을 저술한다. 맹자는 유가를 체계적으로 발전시키며 다른 학파와 논쟁하며 유교의 핵심 체계를 완성해 나간다. 맹자가 살던 전국시대는 묵가가 천하를 휩쓸고 있었다. 묵자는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에서 삼백팔십일 년에 살았던 인물로 당시에는 파격적인 종교적 학파를 창조했다. 청나라 말기 대학자인 양계초의 평가에 의하면 묵적은 작은 예수였다. 그를 그렇게 평가한 이유는 묵가의 사상이 그리스도교와 비슷하기 때문이었다. 원래 유가에서 공부한 유가 출신인 묵적은 후에 유학을 공격하고 새로운 학파를 만들었는데 이는 유가가 통치계급을 인정하고 주나라의 봉건사회를 재현하려는 사상이었으므로 비천한 신분인 묵적은 이에 반기를 든 것이다. 전쟁을 반대하고 사랑을 강조하는 묵가는 실제로 목숨을 버리면서도 신념에 따라 행동한 광신도 집단이었다. 묵자는 이타주의를 주장하며 남을 나처럼 사랑하라고 가르쳤다. 그러나 이것은 맹자의 질문처럼 불가능한 일이었다. 남의 아이를 내 조카처럼 사랑할 수 있는가? 반면에 지독한 이기주의를 주장한 학파가 양자였다. 양자는 노가에서 파생하여 묵자의 겸애론을 비웃으며 내 몸의 털 하나로 천하를 이롭게 한다 해도 절대 뽑지 않는다는 이기적인 학파였다.
이들은 인위적인 변화를 일체 거부하여 본연 그대로 내버려두는 것이 자연스럽게 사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맹자는 양자와 묵자를 비난하며 사단지심을 주장했다. 인위예지의 사단을 주장하며 묵자와 양자의 이론의 모순을 지적하며 유교의 핵심 이론을 발전시켰다. 맹자의 이런 성선설은 유가의 이단자로 취급받는 순자에 의해 반박되는데 순자에게서 법가의 한비자와 시황제에게 분서갱유를 부추긴 이사가 제자로 배출되어 유가에서는 그를 이단자로 취급하는 것이다. 순자는 인간의 악한 본능을 교육 등의 작위를 통해 바로 잡아야 하며 그 기준이 법률이라고 했다. 그의 영향을 받은 제자인 이사는 후에 진시황의 재상이 되어 시황제에게 유학자를 산채로 땅에 파묻고 유학서적을 불태우는 분서갱유를 제안한 인물이다. 맹자는 공자의 인위사상을 구체화시켰다면 순자는 예악사상을 구체화시켰다는 평가를 받는다. 공자에서 시작되어 맹자에서 완성된 유교는 이십일 세기 경제에 주목해야 할 정신 가치로 평가받는다. 유명한 미래학자인 허먼 칸 박사는 이십일 세기에는 서구 자본주의가 몰락하고 유교적 자본주의가 대신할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십일 세기에 각광받는 유교는 꺼져가는 유가를 다시 발전시킨 맹자의 역할이 없었다면 아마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일이다.